그 마치고 돌아왔는데 또 역시나 그 국제 업무를 또 담당하게 되었어요. 어, 그 당시에 그 외국인 투자 유치 업무가 어, 지방자치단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업무로 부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걸 또 맡을 인력이 마땅치가 않았던 모양인데 그 유학을 갓 마치고 돌아온 저에게 그걸 맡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그 외국인 투자 유치 업무에 대한 어, 매뉴얼을 그 당시에 어, 정립을 해 나가기 시작을 했죠. 그래서 해외 투자 유치 대상을 또 어떻게 선정할 것인지, 또 그 대상이 선정된다면 어, 어떻게 또 어, 유치를 해야 될 건지에 대한 여러 가지 프로세스와 기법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연구를 하고 그런 부분들이 어, 많이 쌓여서 그 당시에 어, 그 많은 해외 기업들을 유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오드펠, 그 다음에 에어프로덕트, 그 다음에 솔베이 케미칼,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 합작법인, 뭐 그런 회사들이 좀 기억이 많이 납니다. 어, 금액으로 한번 환산을 <laughs> 글쎄요. 그게 얼마나쯤 될지 모르겠는데, 어, 제법 많이 되지 않을까요? 몇천억에서 아마 일, 일조도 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, 아마 그 정도는 아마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를 하다 보니까 그 기업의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기회도 있었죠. 어, 뭐 굉장히 큰 금액의 어, 투자를 하다 보니까 어, 그 담당자들이 굉장히 프로페셔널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그 뭐 요청하는 사항이나 질문하는 사항도 굉장히 핵심적이고 디테일한 부분이 많았는데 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배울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뭐 대규모 사업을 할 때도 그때 글로벌 기업들이 어, 준비하는 과정들을 어, 지켜보면서 저도 그것들을 많이 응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행정에서도 어, 그런 부분, 좀 프로페셔널한 부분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뭐 그런 어, 기업들이 어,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는 모습을 봤는데 어, 돌아와서도 대한민국은 결국은 우리 기업 친화적인 국가, 도시가 되어야만 어, 미래가 있을 수 있다는 부분들을 많이 느끼고 왔죠, 사실은.